예, 이 시간에는 놀라운 초대의 신비라는 제목으로 정영희 목사님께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날씨가 추운데 이렇게 먼 길 오신 우리 이건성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성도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어느덧 대림절 넷째 주일이 다가왔습니다. 아기 예수님의 만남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차를 타고 지나갈 때나 우리가 건물, 도로를 볼 때는 아름다운 추리를 통해서 성탄이 곧 다가오는구나 그런 기다림을 갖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성탄절을 얼마나 설레고 기쁜 마음으로 고대하시는지요. 아니면 늘 오는 성탄절 같이 무덤덤하게 기대와 소망 없이 오늘도 이 시간도 앞으로도 성탄절을 그냥 지내시는지 마음들을 한번 추스려 보시기 바랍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 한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사람들은 아쉬움과 감사함으로 모임들이나 단체, 동아리를 통해서 서로를 초대하며 모임을 갖습니다. 그 시간을 만나면 우리가 만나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또 이야기도 나누는데 돌아오는 길은 어떠한지요? 만난 음식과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돌아올 때 우리의 마음은 뿌듯하고 가득한 마음으로 돌아오는지, 어, 우리 스스로가 어떻게 보면 더 초라해 보이지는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초대된 시간을 통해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중요한가? 나는 여기에 왜 앉아 있는가? 나는 이들처럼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가? 이런 의문을 가질 때가 저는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공허의 자리가 있다 합니다. 그것을 아시는 주님은 우리에게 초대장을 어, 이번 성탄을 통해서 주시기를 원합니다. 초대된 그곳에 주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각자의 성향, 체질에 맞게 우리 주님이 그 공간으로 우리를 받아들인다 합니다. 주님께서는 초대의 자리로 우리를 오늘도 나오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첫 번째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성탄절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다른 방법으로 우리를 초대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다 읽었지만 오늘 말씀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제가 한번 다시 읽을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마태복음 일 장은 족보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족보가 아니기 때문에 참 이것을 읽을 때 많이 불편했어요. 그렇지만 이해할 수 없는 일은 그 다음번에 생겨납니다. 예수라는 분이 성령으로 잉태된다고 합니다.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다윗의 계보가 메시아 탄생을 전하는 일장이 시작됩니다. 이것은 이미 구약의 이사야서를 통해서 성취된 말씀의 성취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신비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일하는 것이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요셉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낯설고 두려운 마음입니까? 당신의 약혼자, 자신과 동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여인이 임신을 하였다고 합니다. 지금도 이런 소식을 동거하지 않은 여인이 임신을 했다고 하면은 파혼을 할 수밖에 없는 난처한 상황입니다. 얼마나 많은 갈등으로 요셉도 잠을 설쳤습니다. 사실을 말하면 자기가 사랑하는 여인은 돌에 맞아 죽습니다. 자신감이 없습니다. 또 자신의 아이가 아닌 아이를 함께 사는 것도 자신이 없습니다. 요셉은 성경에 의로운 사람이라고 기록됐습니다. 많은 고민을 했겠죠. 여러 잠을 설쳐 고민 고민하는 끝에 요셉은 어떤 선택을 하냐면 가만히 조용히 소리 소문 내지 않고 파혼을 결심하는 거죠. 왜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낯선 방법으로 찾아오셔서 이러한 방법으로 우리 인간의 몸을 들어오시는지 우리는 영문을 알 수가 없습니다. 마리아 자신도 경험해보지 않은 처녀가 그곳에 신이신 인간인 마리아에게 들어온다는 것은 얼마나 두려운 일일까요? 의로운 요셉 또한 자기 아내가 성령으로 잉태된다는 사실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많이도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을 잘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마태가 주고 싶은 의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보다 의학적이고 생물학적인 건 과학적인 사고로 이것을 사실이냐 아니냐 따지려고 듭니다.
기록의 목적은 예수가 이사야서를 말씀하셨듯이 다윗의 후손에서 예수가 탄생하고 메시아라는 것을 말씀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의 말씀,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여 이들을 통해서 예수를 이 땅에 나오게 한 것에 우리는 주안점을 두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십니다. 우리 유한한 인간이 무한한 하나님을 우리 인간의 틀에 가두어 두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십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 우리의 사고의 틀에 가둔 신은 창조주가 아니고 전능자가 아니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조종하고 우리가 만들고 싶은 하나의 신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이성을 뛰어넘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은 바람을 맞이하셨을 거고 오늘도 여러분은 공기로 숨을 쉬었습니다. 그 바람과 공기를 여러분 볼 수 있습니까? 그것을 손으로 잡을 수 있습니까? 성령님은 이렇게 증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대학원 시절 누구보다도 명랑하고 어, 어떻게 보면 밝고 어, 똑똑한 친구, 참 성실한 친구, 어, 어떻게 보면 부러운 친구였어요. 모든 면에서 탁월했기 때문에요. 그 친구가 그러나 이천이십 년 이월에 안타깝게도 루게릭병을 진단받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동기가 그러한 어, 원인 모르고 불치병이 걸렸다는 것에 미안해서 그 친구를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용기를 내서 이 해가 가기 전에 친구를 만나야 되겠다 싶어서 우리가 천안을 찾아가게 됐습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것과 같이 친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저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건 우리를 밝게 웃어주는 또 울, 울 수 있는 감정밖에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을 봤을 때는 활동 지원사 선생님한테 엄지손가락, 오른쪽에 있는 엄지손가락 하나 그것을 움직여서 어, 선생님한테 손가락으로 자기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왜 이런 동기 목사를, 아픈 동기 목사를 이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소개할까요? 이 친구는 자신의 것을 모든 것을 포기하고 목회의 길을 늦은 나이에 택한 것입니다. 그냥 평범하게 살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도 깊어서 이 길을 택했지만 이 친구는 지금 이러한 언제 자기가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 자기 의사 표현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일까요?
그러나 그 가족들, 또 이 친구도 하나님을 원망하며 그냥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겠지요. 그러나 이 친구의 가족과 이 친구를 보면서 또 다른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육체적 한계는 이렇게 묶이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내면 깊은 심연, 우리의 이 영혼들은 아무도 하나님을 깊이 체험한 사람은 묶을 수 없다는 것을 이 친구를 통해서 저는 경험했습니다. 이들의 가족과 친구는 자유함과 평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 무, 무, 몸이 아프니까 불편한 건 당연하겠지요. 그런 가운데도 일반 사람들하고 다른 그러한 모습을 저는 봤습니다. 이것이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이 찾아오는 신비의 방법입니다. 그리고는 우리에게 다 들리니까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어떤 상황으로 우리는 대처할 수 없을 때 그 친구가 글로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나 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다시 나에게 힘을 혹시 불어넣어 주신다면 이곳에 있는 여러분들과 함께 웃고 싶고 여러분 은혜에 보답할게요 하더라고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는 지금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힘에 겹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반응해 보라고 이 친구를 통해서 저는 겪어봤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라 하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뜻을 반응하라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리아와 요셉도 참 새로운 가정을 꿈꾸며 약혼하면서 얼마나 새로운 것을 어, 기대에 있었겠어요. 그러나 이 기대의 순간 마리아와 요셉에게는 상, 생각지도 못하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이십 절에 얼마나 고민을 했으면 이, 이, 이렇게 시작해요. 이 일을 생각할 때 어떤 일입니까? 사람을 통해 잉태한 것도 아니고 성령을 통해 잉태했다는 일입니다.
얼마나 고민하며 잠도 못 자는 요셉의 현실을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우리가 어찌할지 모를 때 주님은 개입해 주시는 것입니다. 의로운 사람의 가장 최선의 방법은 끊는 것이었잖아요. 그것으로 하나님의 구속 사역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의로운 행동이라도 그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적절한 시기에 요셉에게 구원의 계시를 알려줍니다. 요셉이 두려워하는 것은 여러분 여기에서 잘 알아야 돼요. 인간적인 두려움이 아닙니다. 인간인 자기에게 어떻게 자기 가정에 신이 들어와서 그 신을 처음 경험하는 이 초자연적인 일을 자기가 이 두려운 신비의 일을 어떻게 감당하고 어떻게 이것을 이겨나가야 대한 그런 신비에 대한 두려움이지 인간적인 두려움이 아닙니다. 주의 사자를 통한 메시아의 그 경이로움을 우리 마리아와 요셉을 통해서 이 유대사회에서 어떻게 그들에게 이것을 드러내고 나타내야 되는 것의 두려움이겠죠. 유대사회는 아들을 낳으면 팔 일 만에 아들을 할례라고 이름을 주어줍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본문은 그 이름까지도 태어나기 전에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름을 예수라고 미리 지명해 줍니다. 예수, 오늘 읽었던 말씀과 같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요셉의 아버지의 권리를 빼앗은 것 같이 야박한 하나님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통해서 아기, 이 아기 예수의 아버지는 요셉이 아니고 요셉이 마리아를 통해 낳지만 그것을 친히 주장하는 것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내 친아버지라는 것을 입증하려는 것입니다. 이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로마 시대의 정치적인 압력으로부터 정치적인 해방을 기다리는 어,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유대인을 넘어 온 인류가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류의 모든 죄를 구원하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은 성탄절에 어떤 소망을 갖고 기다리시나요? 힘든 상황들이 생기거나 겹쳐지는 것들이 어서 빨리 회복되기를 그것을 원하며 성탄절을 기다리십니까? 요셉이 이 일을 생각하며 잠으로 시간을 때우고 있을 때 절대절명의 하나님이 들어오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렇다면 여러분한테 지금 데려오지 못하는 사건들과 상황들과 사람들, 두려워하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우리 각자에게 지금 우리 주님은 묻고 계십니다. 사람이십니까? 건강입니까? 집 문제입니까? 돈 문제입니까? 자식 문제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생각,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무서운 것들을 데려오십시오. 그러할 때 생각지 못한 선물이 지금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두려움에서 자유의 선물로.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까요? 오늘 말씀에 주님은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확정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기 백성은 우리의 의지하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공짜의 선물로 주어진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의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러할 때 진정으로 하나님의 초대의 잔치에 하나님과 우리가 화해의 자리에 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수동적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은혜를 아는 우리들은 이제 능동적 사람으로 살라 하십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쁨을 회복하라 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기쁨의 길을 걷자 하십니다. 말씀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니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지금도 우리는 여전히 우리가 경험한 것만 믿으려고 합니다. 증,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만 믿으려고 합니다. 그것은 신앙이 아니에요. 보이고 우리한테 증거된 것을 믿는 것은 확증입니다. 드러난 것을 믿는 것이지 그것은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은 보이지 않고 알지 못하는 것을 믿는 게 신앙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초대장의 선물을 지금 다 받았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주님은 우리는 잊고 있지만 성실하게 성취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이곳에 앉아 계신 분들은 일 초, 일 분 후의 일도 모르는 그러한 인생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기쁘고 어떨 때는 슬프고 어떨 때는 절망하여 포기하여 죽고 싶은 인생을 포기하고 싶은 때에 살고 계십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존중했습니다. 그래서 잠에서 깨어, 깨어나서 깨어난 요셉은 일어납니다. 마리아를 데리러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존중함으로 요, 마리아 데리기, 데려오기를 두려워했던 요셉은 실행에 옮기는 것입니다. 어떻게? 경건과 두려움으로 예수 탄생을 기다립니다. 예수가 탄생됩니다. 이름은 그 사람의 정체성을 알려줍니다. 우리 죄에서, 우리의 죄에서 자유를 주실 그 구원자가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약속은 왜 하십니까? 약속은 서로 지키려고 하는 게 약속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너무도 연약해서 그 약속을 나한테 유리하거나 나한테 유리하지 않으면 파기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약속을 하셨지만 우리가 아무런 우리의 태도와 관계없이 그 약속을 성취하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우리 하나님은 성실하시기 때문입니다. 성실하다는 것은 타자와 우리 인간의 그 모습에 상관없이 당신의 일을 계속 진행한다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그럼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무엇인가요? 모든 인류의 인간이 다 구원받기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다리시면서 우리와 늘 임마누엘 하신다는 하나님이십니다. 임마누엘, 우리 임마누엘 하우스, 임마누엘 정도는 우리가 알고 계셔야죠. 우리와 늘 함께 계신다는 하나님. 임마누엘의 주님은 우리가 슬플 때도, 우리가 기쁠 때도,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는 거지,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살고 우리와 늘 함께 죽습니다. 한순간도 우리 곁에서 떠나지 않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입니다. 사랑하는 동기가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려고 할 때 잠깐 제스처를 취하더니 짧은 글을 썼습니다. 사랑하는 동기 여러분, 힘을 빼십시오. 저는 이 말을 힘을 빼고 그곳에 주님이 우리 자리에 들어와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기쁨의 자리를 회복하라는 소리로 들렸습니다. 다시 말해 그 친구, 상황과 질병과 그 모든 문제 환경들을 아무 문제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문제가 없다는 거 힘이 들지 않는다는 게 아닙니다. 힘이 들지만 그 힘을 뺀 자리에, 우리가 힘들지만 힘을 뺀 그 자리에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며 우리와 함께 기쁨의 자리로, 회복의 자리로 나아가자 하는 것을 우리는 믿고 나아가는 것이 힘을 빼는 것입니다.
구원의 간격으로 우리의 질병, 그 친구의 질병, 우리의 죽음까지도 빼앗을 수 없는 것이 신비 아닌가요? 하나님의 신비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에 나의 사건, 문제, 어떤 거에 관계없이 우리가 응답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신비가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기대하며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들은 이러할 때 하나님의 뜻에 응답하는 신비와 성령의 경험을 마리아와 요셉같이 우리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우리 누구든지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우리의 의지 없이 비천하고 연약한 우리에게 성령은 이미 들어와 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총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살아계신 증거이며 신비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초대의 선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절 한 주 앞두고 우리 다시 마음을 다시 잡읍시다. 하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내려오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맞이할 준비를 하십시다. 주님의 초대의 자리에 우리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에 우리가 응답해 봅시다. 하나님을 존중해 봅시다. 그분의 화해의 자리에 주님의 뜻에 우리가 반응하며 반응하는 우리에게 주님은 우리와 함께 기쁨의 자리로, 기쁨의 잔치로 이끌어 주신다고 하십니다. 이것이 우리를 통해 주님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대림절 넷째 주일입니다. 성탄절 하루 앞두고 있습니다. 세상은 날씨만큼이나 우리의 마음을 냉랭하고 어, 모든 기대와 소망을, 소망을 잃게 합니다. 그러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각자에게 찾아오신 그 하나님을 맞아들일 수 있는 우리의 빈자리를 내어줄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의 초대의 자리에 주님이 우리와 늘 임마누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기쁨의 찬송으로 날마다 날마다 내디딜 수 있는 발걸음 되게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백십이 장 부르겠습니다.